오. 자, 안녕 여러분들, 디스TV의 디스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일본을 왔는데요. 카메라가 왜 이래? 카메라가 떨어질 수 있는데 여러분들 카메라가 떨어지면 화면이 안 보이실 겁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안녕 우인이니 안녕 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아무튼 제가 커비 영상을 찍는데 메타나이트입니다. 다크 메타나이트도 있는데 다크 메타나이트가 없습니다. 메타나이트 그래도 멋있어요. 되게 멋있고요. 이 칼이 있는데 이 칼을 야! 너의 칼을 보여! 응? 저기요? 자, 아무튼 이걸 뽑아야 되는데 안 뽑혀! 사기구만. 네, 사실 안 뽑히게 돼 있고요. 자, 여기. 어휴, 진짜 이 메타. 망토가 되게 매력적이에요. 망토를 잘 표현. 뭐지? 이건? 여긴. 아무튼 망토를 되게 잘 만들었어요. 망토를. 되게 잘 만들었어요. 망토를. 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메타나이트 퇴장하십시오. 그 다음은 예. 일본에 왔는데 이렇게 모래가 있고요. 쇼핑 너무 많이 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많네. 그리고 소금 공장 갔다 왔습니다. 소금 과자? 진짜야, 쇼핑 너무 많이 한 거 아니니? 네, 맞습니다. 정답입니다. 예. 그 다음은 사자. 이거 사자. 이게 일본 장난감 가게나 그런 데 가면 꼭 있어요. 제가 꼭 있습니다. 진짜 꼭 있어요. 어딜 가도 되게 많고요. 진짜 너무 많아요. 진짜 어딜 가도 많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수족관에 갔죠. 잠깐만, 야, 너 누구야? 구독과 좋아요를 버튼을 누른다면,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른다면 말 그만 반복하시고 퇴장하시고, 아, 잠깐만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다면, 아이 뭐래 이게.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누르세요. 안녕하세요, 달린곤드님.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누르거라. 안 그러면 내가 먹어버릴 테다. 아무튼 <laughs> 네.
자, 아무튼 아가미도 잘 만들었고 일본이 만화를 잘 만드니까 이렇게 잘 만들었고요. 이 촉감이 되게 좋고요. 얘 뭐야? 깜짝이야. <laughs> 넌 누구니? 토토로 토토로. 아! 카메라가 떨어졌네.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토토로 토토로 토토로. 얘 왜 이렇게 크니? 카메라에 안 찍혀. 토토로 토토로. 안녕 여러분, 나 토토로. 아우치! 여러분들 자꾸 카메라가 떨어져서 죄송합니다. 토토로 토토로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 바랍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토토로도 샀습니다. 이게 토토로가 되게 비싸요. 일본은 겉멋을 막 되게 100억 뭐라는데 뭐 되게 잡아먹지 마. 네, 그럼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. 달린건조님이 구독했으니까 안 먹도록 하고, 자, 그 다음에 제가 아휴, 진짜 아우 힘들어. 아유, 일본 왔는데 엄청 많이 샀습니다. Oh my god, 아우. 죄송합니다. 엄청 많이 샀는데 진짜 너무 비쌉니다. 한 여기 쇼핑한 게 더 있거든요. 근데 너무 많아서 안 보여드리도록 하죠. 이게 다 돈을 합하면 그 쇼핑몰 다 합하면 이 장난감들 빼고 하면 이런 먹는 거, 아! 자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이거 뭐지? 이거 이런 먹는 게 있는데 장난감이나 그런 거 말고 새우 과자? 새우 과자. 아무튼 새우 과자도 있고 뭐라고 뭐 하고요. 네, 아무튼 엄마가 새우 과자 뭐라고 하는데요. 자, 아무튼 여기 또 뭐지? 이거 이런 거 곤약 젤리랑 그런 거 다 샀는데 무려 얼마지? 18만 원을 넘었습니다. 와, 18만 원을 넘었다고? 내 돈이 어디 갔지? 소금 과자. 자, 그리고 제가 이렇게 끝내면 영상이 재미가 없으니까 닌텐도 스위치를 하도록 하죠. 재밌는 닌텐도 스위치. 이거 받쳐서 해야 되겠다. 잘 안 보여가지고 여러분들 잠깐만요. 아이, 자, 갖다. 어우, 깜짝. 잠깐만요. 토토로 너무 귀엽죠? 아, 근데 저도 조금 귀여운데 토토로가 뭐 하는지 알아? 되게 비쌉니다. 토토로. 귀엽지만 아주 비싼 놈이죠? 와, 아, 그만 좀 쓰러져라 제발. 아, 진짜 이거 써야 되겠다. 쇼핑한 걸 기대도록 하죠 여기. 네, 메탈들 간지나시죠? 엄청 간지납니다 저도. 자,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. 내 인플레이로 해서. 자, 아무튼 야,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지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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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에이. 아, 네, 아파요, 아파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. 아, 이게 잘 안 되네, 내 마음대로. 살려줘! 아, 안 돼! 너무 무서워. 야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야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Do you wanna? 오. 칼에 찔려 죽을 뻔했어. 아주 위험해. 봉코스야, 내가 살려줄게. 괜찮아. 부활 듯. 너네들 왜 이렇게 많이 죽니? 카메라 좀 더 가까이 해야 돼. 확대하기. 아, 집에 있으세요? 지금 프레디를 살려야 되는데. 아, 이거, 아, 가려져서 안 보이시죠? 죄송합니다. 아, 진짜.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? 쇼핑몰이 너무 많아서 침대에, 이 카메라를 잘 못 잡고 있는데, 아, 이거 이러면 못할 텐데.
좀 싸.
자, 어떡하죠? 아무튼 한 손을 이렇게 손을 지금 잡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저 너무 힘들어요. 이렇게 잡으니까 너무 힘듭니다. 네, 클래시로 하러 가세요. 아차, 아차, 안 돼! 점프를 어떻게 하는지. 아, 좋아요 눌렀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살려줘, 나 이거 점프를 못해! 잠깐, 잠깐, 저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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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비, 커비요, 커비, 커비. Oh my god. 나 이 망아닌데. 아, 안 가, 아, 진짜. 안 갈 건데. 실화야? 역시. 나 이거 못 움직여, 살려줘! 살려줘! 이거 못 맞아! 아, 안 돼! 나 죽었나? 안 죽었지? 다행이다.
네, 밥 먹어야 돼요. 다른 건두님. 네, 안녕히 가세요. 아, 저 지금 이 뺑소니 치고 다니는 애들이, 얘 사기야. 자, 왜 그래, 왜 그래. 지금 제 실시간이 거의 망해가고 있습니다. 안 돼. 지금 제가 망할. 갈 길이 멀다. 갈 길이 멀다, 그래. 갈 길이 멀어요, 저도. 잠깐만요. 이게, 아, oh my god, oh my god. 이게 카메라를 못 잡겠어요. 이렇게 닌텐도 스위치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. 제가 그 대신 제가 편하게 잘할 수 있는데, 그 대신 댓글을 못 달 수 있어요. 네, 갈 길이 멀죠? 네, 갈 길이 멀어요. 아, 이거 못 세우겠어, 진짜. 어머야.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하면. 제가 여러분들 댓글을 못 볼 수도 있는데, 어떡하죠? 이거로 하면 되려나?
거꾸로 박쥐됐어.
아, 네. 아, 진짜, 이거 어떻게 해. 이거 지금 제가 못하고 있는 이유가, 갈 길이 멀다. 아, 진짜. 자, 이렇게. 여러분들 저 댓글 못 봅니다. 가려서. 아, 안 돼. 망하고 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절대. 안 돼. 점점 망해가고 있어요. 디스TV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. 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이거 안 돼, 잘. 안 돼! 안 가고 있어. 안 돼. 아, 이렇게 어떻게 하지? 그러면, 아, 진짜 왜 그래, 카메라양. 자, 아무튼, 올리면 되려나? 너무 안 보인데? 아이고, 오늘 실시간은 거의 망해가네. 갈 길이 멀다. 그래, 촬영 찍기 멀다. 아이고. <laughs> 아무튼, 자, 이제 됐다. 이제 됐어요. 이제야 겨우 됐어요, 진짜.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와, 진짜. 대박이다. 왜 이렇게 많이 나가셨지? 한 명. 저는 그럼 일단 해모? 해모는 안 나오니까. 아, 해모가 안 좋나? 해모 좋죠? 해모도 좋으니까. 아, 배그요? 아, 배그요? 제가 지금 배그를 할 수 있으려나? 근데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그럼 배그 한번 해볼게요. 아, 끄고 배그를 하도록 하죠.
배그 할 핸드폰이 없습니다. 저도 핸드폰이 없어요. 어떡하지? 자, 그럼 배그 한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죠. 10%밖에 안 됐어. 아, 진짜 배그 못 찍을 것 같은데, 여러분들? 아, 진짜 진짜 너무 힘들다, 진짜. 그러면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죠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들 바이바이.